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이사야 이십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이사야 이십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 오늘 새벽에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앗수르의 사르곤 왕이 다르단을 아스돗으로 보내매 그가 와서 아스돗을 쳐서 취하던 해니라. 그때 여호와께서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갈지어다 네 허리에서 베를 끄르고 네 발에서 신을 벗을지니라 하심에 그가 그대로 하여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니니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종 이사야가 삼 년 동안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니며 애굽과 구스에 대하여 징조와 예표가 되었느니라. 이와 같이 애굽의 포로와 구스에 사로잡힌 자가 앗수르 왕에게 끌려갈 때 젊은 자나 늙은 자가 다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볼기까지 드러내어 애굽의 수치를 보이리니 그들이 바라던 구스와 자랑하던 애굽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놀라고 부끄러워할 것이라. 그날에 이 해변 주민이 말하기를 우리가 믿던 나라 곧 우리가 앗수르 왕에게서 벗어나기를 바라고 달려가서 도움을 구하던 나라가 이같이 되었은즉 우리가 어찌 능히 피하리요 하리라. 아멘. 오늘 말씀은 애굽의 또 구스의 멸망을 좀 독특한 방법으로 이사야 선지자에게 예언하라고 말씀하는 부분을 저희들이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하나님의 뜻을 전하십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좀 독특한 방법, 좀 기이한 방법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이사야 선지자에게 전하라고 하는 것이죠. 포로로 끌려갈 때의 모습을 삼 년 동안 계속해서 선포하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애굽과 구스에 대한 예언이다라고 그들에게 보여주라는 것이죠. 당시 제국이었던 애굽 또 구스의 그러한 멸망의 예언의 모습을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렇고 주변의 다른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던 나라들이 그 모습 가운데 깜짝 놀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늘 그 시기가 일 절에 구체적으로 설명되어 있습니다. 비씨 칠백십일 년 정도 되는 바로 그 시기입니다. 앗수르의 사르곤 왕이 군대 장관 다르단을 이 블레셋 땅 아스돗으로 보내서 그 땅을 정복하던 해다라고 그 역사적인 그 시기를 정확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바로 그때 삼십 년 후에 앗수르가 애굽을 침략해서 정복하기 전에 바로 이사야 선지자에게 그러한 방법으로 예언을 하라라고 말씀해 주던 바로 그 시기인 것이죠.
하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언제나 저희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다양한 방법으로 전하시며 또 중요한 부분에 있어서 저희들이 그릇되게 가고 있는 부분을 경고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저희들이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저희 삶 속에서 하나님 말씀 가운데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의 진리 가운데 귀를 기울일 때 하나님께서는 그 진리의 말씀을 분별하게 하시고 깨닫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 깨달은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객관적인 사실을 통해서 확인시켜 주시고 또 우리 각자 안에 또 하나님의 믿음을 통해서 성령님의 조명하심을 통해서 말씀을 깨달은 것을 삶 속에서 또 적용하면서 그것을 이해하도록 계속해서 말씀해 주시는 이 하나님의 메시지를 듣는 것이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그렇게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럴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 지금 선지자가 겉옷을 벗고 지금 여기서 벗고 다녔다라는 이 부분이 완전히 벗은 것은 아니죠. 겉옷을 벗고 또 매번 겉옷을 벗고 다닌 건 아니지만 순간순간 겉옷을 벗고 애굽과 또 구스의 예언이다라고 말하면서 그렇게 선지자가 수치스러운 모습으로 다닌다는 것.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이 겉옷을 벗고 이 속옷에 몸의 일부의 신체를 드러내고 다닌다는 것 얼마나 수치스럽겠습니까? 바로 그러한 수치스러운 장면을 볼 때 그들은 아, 참으로 우리들이 의지했던 나라, 참 우리가 그렇게도 저 나라만 우리가 붙들고 있으면 의지하고 있으면 살 거야 라고 했던 나라가 저렇게 멸망할 것인가 라고 놀랬는데 실제적으로 그러한 일이 일어났을 때 얼마나 하나님의 메시지를 강하게 듣겠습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그렇게 가르쳐 주신다는 것이죠. 저희들이 귀를 기울여야 됩니다. 주변에 귀를 기울이고 주변 사람들을 통해서 환경을 통해서 여러 가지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해주시고 삶 속에서 또 그거를 이해시켜 주시는 그런 하나님의 귀한 은혜들을 저희들이 공급받게 되고요. 그랬을 때 저희들은 사람을 의지하고 환경을 의지했던 그 마음에서 돌이키고 다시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하나님께로 향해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말씀은 참 안타깝지 않습니까? 그렇게까지 하나님께서 기이한 방법으로 좀 쉽게 말하면 시청각 그런 교재를 통해서 이사야가 직접 그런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거 아닙니까? 그러한 연극을 하면서까지 예언을 하는데 사람을 의지하지 마라. 제국을 의지하지 마라. 여호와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만 의지하고 살아야 된다. 아니, 모든 피조물들은 이 모든 피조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경외해야 된다라고, 그것이 질서고 그렇게 사는 것이 온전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사는 것이다라고 말씀해 주고 계시는데, 아, 이 인간의 어리석음과 연약함은 그 눈에 가리는 겁니다. 눈에 보이는 그러한 강해 보이는 것, 아, 저것만 붙들면 될 것 같아. 아, 저것만 의지하면 될 것 같아. 사실은 그 뒤에 계시는 하나님을 붙들어야 되는데, 그 뒤에 모든 것을 주권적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는데, 그런 것들에 쉽게 넘어지는 안목의 정욕, 이 눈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 육체의 정욕에 이끌려가는 저희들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결국은 그러한 끊임없는 열강을 의지하다가 결국 열강을 의지하던 그러한 민족들에게 정복을 당하게 되고, 오늘 이사야가 보여줬던 이런 수치스러운 결과를 맞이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런 연약함 속에 저희들은 또 다른 저희들의 구원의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 참으로 이 연약함 속에 구원받을 수가 없구나. 알면서도, 아, 하나님께서 지금 무엇을 원하시는지 알면서도 깨달으면서도 의지적으로 순종하지 못하는 우리 자신의 연약함을 또 보게 되는 겁니다. 저거 의지하면 결국엔 수치를 당할 거야 라는 것을 알면서도 그 길로 가는 우리 연약함입니다. 우리의 이 못된 죄성, 이기적인 욕심, 어떻게든 간에 내 안에 있는 이 이기적인 욕망을 채우려고 좀이라도 유익이 되고 힘이 되는 게 있다면 그것을 막 붙들려고 하는 겁니다. 어떻게 하든 저거 붙들면 난 살 수 있어. 내 욕심과 내 욕망 저거 붙들면 채워줄 수 있을 거야. 저거 의지하면 될 거야 라고 저희들은 힘만 되면, 기회만 되면 어떻게 하든 간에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다양한 곳을 가서 의지하는 우리의 모습을 보는 거예요. 결국 어느 순간에는가 그것 때문에 내 자신이 오히려 더 수치를 당하고 있는 것을 보면서도 또다시 어느 순간에 잊어버리고 또 달려가는 모습.
이러한 못된 죄된 마음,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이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로 향했던 시선이 늘 다른 곳으로 곁눈질하는 이 우리 연약함을 하나님께서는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의 모든 수치를 예수 그리스도께 담당시키시고 십자가에서 온갖 모멸과 수치스러움을 당하시고 저희들을 대신하여서 죽으심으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저희들에게 구원의 길을 하나님께서 열어주셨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참 저희들은 그것 가운데 벗어날 수 없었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그러한 수치를 대신 담당하시고 그러한 죄를 대신 담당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그 모든 죄를 이기시고 승리하시고 저희들에게 그 은혜를, 승리의 은혜를 나누어 주셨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분명한 정체성을 놓치지 마라. 우리의 사는 모든 힘과 능력, 그 모든 것들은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되어지는 것이고 마땅히 그 모든 것들은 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께로 향해져야 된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일 절에 보면요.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저희들의 삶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자리에 있는 것이 하나님이 저희들을 이 땅에 살도록 인도하시는 은혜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저희들의 직장, 저희들의 여러 가지 가서 일하고 있는, 살고 있는 그 장소, 그 장소는 물론 우리들에게 살 수 있는 여러 가지 물질들을 공급해주고 또 환경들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들, 그 이면에 그 모든 것들이 이 땅에서 그저 잘 먹고 잘 살라고 주시는 그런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께 찬양 드리는 삶으로 이 모든 것은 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다라는 것을 잊지 말고 살아야 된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오늘 이 사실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의지했던 거 그거 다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야지 내 자신의 욕망과 내 자신의 이기적인 욕심으로 향해지고 내가 원하는 뜻을 채우는 것을 수단으로 사용한다면 그것으로 인해서 수치를 당할 날이 올 것이다 라고 경고하신 이 메시지를 들어야 되면서 또한 그럼에도 넘어질 수밖에 없지만 이 연약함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담당하셨다는 것을 믿고, 나는 부족하고 나는 할 수 없지만 예수님께서 그 모든 수치를 다 담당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승리하셨다는 그 은혜를 믿고 그 은혜를 구할 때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며 연합하며 이기고, 아니 이겼다라는 것을 확인하라고 말씀해 주시면서 다시 한번 우리의 중심을 이런 연약함 속에서 수치를 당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으로 나타날 수 있도록 지혜롭고 분별력 있고 결단한 삶으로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애굽과 구스에 대한 예언을 독특한 방법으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봅니다. 지금도 저희들에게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말씀해주고 계신 줄 믿습니다. 저희들 각자의 방법 가운데 충분히 깨달을 수 있도록 무엇에 집착하고 무엇에 그것에 집중하면서 살고 있는지, 그것이 얼마나 우리를 또 수치스럽게 몰고 가는지를 깨닫게 해주시는 하나님, 결단하고 모든 중심을 다시 한번 하나님께로 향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으로 모든 것을 주시는 하나님의 감사하는 마음으로 오늘 하루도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다른 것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오직 우리의 사는 목적을 하나님께로 다시 한번 향할 수 있는 귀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